BMW 삼 시리즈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연간 수입차 판매 순위 모델 탑 텐에 꾸준히 들 정도로 이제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후륜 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뒷바퀴에서 전달되는 힘이 좀 우수해서 이제 우수한 직진 성능, 빼어난 고속 승차감을 좀 제공하면서도 이제 엔진이 앞쪽에 달렸기 때문에 이제 오 대 오에 가까운 좀 이제 이상적인 무게 배분을 하기 때문에 이제 스포츠 세단의 이제 정석이자 D 세그먼트의 이제 정석을 좀 불리고 있습니다. 연비도 이제 리터당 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좀 우수한 편이고, 이제 가격대가 이제 육천만 원 살짝 넘어가긴 하는데 차 크기는 길이 사천칠백십삼 밀리미터, 폭 천팔백이십칠 밀리미터, 높이 천사백사십 밀리미터, 휠베이스 이천팔백오십일 밀리미터 등으로 아반떼보다는 크고 케이파이브보다는 살짝 작습니다. 일 열도 와보면 일 열도 그렇게 썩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. 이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중앙 디스플레이 합쳐진 일체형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 이제 적용되어 있습니다. 조그만 스틱 형태의 이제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차량 주변을 좀 감지해주는 센서와 이제 후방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이제 주차 등 상황에서 이제 운전자 편의를 또 돕는 것도 특징이죠.